봄나들이 같이 가고 싶은 여자친구의 신비입니다.
여자친구 예린입니다.
아니, 예린 씨가 여기 웬일이세요?
오늘 신비 씨가 봄나들이 뷰티 꿀팁을 알려주신다고 해서 달려왔어요.
좋아요. 그럼 예린 그리고 저 신비와 함께하는 오늘의 아이돌 퀘스트, 봄을 맞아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 아이돌 에스엔에스로 배워보는 봄나들이 뷰티 꿀팁!
그럼 스타들의 에스엔에스 바로 확인해볼까요?
예린 씨, 여성분들이 봄나들이 갈 때 가장 신경 쓰는 게 뭔 줄 아세요?
음, 저 알아요. 도시락. 이렇게 좋은 날씨에 야외에서 도시락 먹는 거 음, 너무 좋아요.
아, 아니죠. 그게 아니죠. 물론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패션이 첫 번째라고요.
맞아요. 저도 예쁘게 입고 싶은데 어떻게 입어야 될지 정말 고민돼요.
그럴 땐 이분의 에스엔에스를 참고해보는 건 어떨까요? 다양한 패션 스타일을 엿볼 수 있는 떠오르는 패셔니스타 에프엑스 루나씨인데요.
청순한 스타일부터 시크한 스타일까지 당장 따라하고 싶은데요?
오늘 뭐 입지? 고민하고 있다면 루나씨의 에스엔에스를 참고해보세요.
근데 신비씨, 여자의 마음이라는 게 어느 날은 귀엽게 입고 싶고 또 어느 날은 섹시하게 입고 싶잖아요.
그럴 땐 이분들의 에스엔에스를 한번 보세요. 화려해지고 싶은 날엔 소녀시대 티파니 씨처럼, 청초함을 과시하고 싶을 땐 마마무 휘인 씨처럼, 한껏 귀여워지고 싶을 때는 오마이걸처럼.
근데 옷이 전부가 아니잖아요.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라던데.
그래서 알려드립니다. 신비가 추천하는 봄 여신 메이크업! 여자들의 가장 큰 로망, 바로 한 듯 안 한 듯 투명한 메이크업인데요.
민낯 같지만 생기 있어 보이는 게 중요하죠.
청순한 느낌을 내고 싶다면 속눈썹과 립에만 살짝 포인트를 주고요.
좀 더 과감해지고 싶을 땐 이렇게 과감한 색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?
오, 예린씨, 모험생인데요? 더 가르칠 것이 없어요. 그럼 바로 봄 여신 메이크업에 도전해볼까요? 짠! 먼저 촉촉한 쿠션으로 피부에 화사함을 더해주고요.
화사하게!
그리고 봄 여신 메이크업의 포인트, 바로 립이죠?
올 봄에 상큼하면서도 톡톡 튀는 레드 립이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잠시만. 여러분도 오늘 배운 뷰티 꿀팁으로 봄나들이 여신룩 완성하시길 바라고요.
모두와 공유하고 싶은 내 스타의 에스엔에스 소식이 있다면 더쇼 에스엔에스로 공유해주세요.
안녕!
안녕!